이것도 모암은 떨어지고요. 색감만 보게요. 칼라만 보겠습니다. 이것도 갯바위로 한번 보겠습니다. 피부가 상당히 좋아요. 이것도 단봉으로 아주 깔끔하게 잘 나왔네요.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아, 단봉이 잘생겼네. 어, 어, 저는 이 색감이 좋아요, 개인적으로. 한 칼라 좋습니다. 아, 이것도 좀 고목이 좀 나무가 커야 되는데 크다 말아가지고 마음은 좀 떨어집니다만, 왠지 이 색감만 보면 그냥 마음이 안정이 되는 것 같아요. 어, 색감이 아주 좋습니다. 이것도 괜찮습니다. 색감이. 이것도 꽃이 좀 많이 박있으면 좋을 텐데. 단이 잘 나왔는데 돌이 좀 지저분하네. 안돼 안돼. 어, 요 문양입니다. 요 문양. 요거는 아주 어, 문양이 잘 나왔는데 그런 게 좀 큰 걸로 해서 좀 모험 있는 게 나오면 좋았는데, 이것도 색감은 아주 좋습니다. 아, 이런 것은 그냥 기름 발라가지고 주상용으로 봐도 아주 좋겠습니다. 아, 색감 좋습니다.
여기는 완전 이쪽엔 단풍이 잘 들었네. 새까만 거. 요런 건 수마가 좋으니까 아, 요렇게 쪄도 완성이 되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해놓으면 아, 예쁘겠네. 이것도 아, 매화성이 아주 좋은데 많이 져가지고 가기 저도 이런 거는 뭐 괜찮겠습니다. 색상이 너무 좋아요, 이런 거는. 완전 이거는 막 공석입니다, 공석. 아, 참 수마 잘 됐네. 동글동글. 하나도 좋은 데가 없네. 아, 좋습니다. 이런 그냥 기름 발라놓으면 그냥 아주 그냥 매끌매끌하게 좋습니다. 아, 또 이런 거는 이거 잘 잘렸어요. 단이 좋은데 형이 안 가, 뭐 하면.